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부자의 프레임이라는 책입니다. 질 슐레진저 지음, 박선령 옮김, 리더스북에서 나온 책입니다. 관점을 바꾸면 돈은 저절로 모인다고 하는데요. 이 책은 돈 관리부터 투자, 내 집 마련, 은퇴 플랜까지 부자처럼 벌고 지키고 굴리는 열세 가지 비밀을 밝힌 책입니다. 월가 출신 베테랑 이코노미스트이자 씨비에스 간판 애널리스트인 저자는 교수, 의사, 은행가, 대기업 간부에 이르기까지 수많은 엘리트를 상대하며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누가 봐도 영리하고 전문 지식을 갖춘 그들이 왜 돈 앞에서는 바보 같은 실수를 거듭하는지 말입니다. 이에 저자는 백만장자부터 신흥부자, 중산층, 서민까지 다양한 계층의 수천 가지 사례를 분석하며 돈의 세계에서 똑똑하다고 믿는 머리가 어떻게 우리를 눈멀게 하고 손해의 늪으로 이끄는지 밝혀내고 있습니다. 돈에 대한 착각을 바로잡고 소비와 저축, 투자, 부동산, 보험, 은퇴 준비 등 자산관리 전반에서 성공 가도를 달리는 비결을 건네고 있는데요. 몇 가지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인간은 이성적이기만 한 존재가 아닙니다. 때로는 격렬한 감정에 사로잡힌 나머지 합리적이지 않은 결정을 내리곤 합니다. 돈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문제와 관련해 우리의 시야를 교묘하게 왜곡하는 감정으로는 크게 두려움과 탐욕을 들 수 있습니다. 저마다 가진 것을 잃을까봐 두려워하는 동시에 더 많이 얻기를 열망합니다. 합리적인 판단을 방해하는 인지적 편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여기에는 신념과 일치하는 정보만 받아들이는 확증 편향을 비롯해 모든 변수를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믿는 통제 편향, 최악의 상황에 이를 가능성을 의도적으로 낮게 보는 낙관주의 편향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인지 부조화 때문에 수많은 사람이 의도치 않게 돈에 관해 멍청한 결정을 한다고 합니다. 이처럼 인간이 무척 감정적이고 금전적 실수를 저지르기 마련인 존재임을 인정하면 어떻게 돈 문제에 대처해야 할지가 보인다고 합니다. 물론 그 과정에서 막연한 믿음만으로 중요한 결정을 내렸던 지난날의 과오와 마주하거나 몸에 익은 습관을 뒤바꿔야 할지도 모릅니다.
그럼 돈이 얼마나 있어야 행복할까요? 행복해지려면 일 년에 돈을 얼마나 벌어야 할까요? 돈은 우리가 생각하는 만큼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물론 생필품조차 사지 못하는 삶은 고달픕니다. 돈이 생기면 안락한 생활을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수준을 넘어서면 돈을 모으는 것 자체가 새로운 부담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멋진 차와 값비싼 저녁 식사, 다양한 사치품들을 즐기면서도 끊임없이 남과 비교하기 시작하고 그들을 따라잡기 위해 더 많이, 더 비싼 소비를 해야 한다고 느끼게 됩니다. 가진 것이 충분하지 않다는 패배감에 시달리고 이를 언제 잃게 될지 모른다는 불안감에 사로잡히는 것입니다. 돈을 더 벌기 위해 무리하게 사업을 벌이거나 소중한 사람들에게 소홀할 수도 있습니다. 돈에 집착하고 지나치게 의미를 부여하다 보면 불행해질 뿐 아니라 역설적이게도 금전적 손실까지 면치 못합니다. 작은 손실에도 쉽게 궁지에 몰리고 강박에 시달리며 평소라면 하지 않았을 결정을 내리기도 합니다. 즉, 무슨 일이든 과도하게 의미를 부여하면 삶을 엉망으로 만들기 십상입니다. 돈에 무관심해지라는 뜻이 아닙니다. 그러나 과대평가하지는 말아야 합니다. 그럼 자신이 돈에 집착하고 있다는 증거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돈에 집착하고 있다는 증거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돈에 대해 어떤 태도와 행동을 취하는지 스스로 명확하게 알고 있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돈 때문에 심각한 피해를 입기 전에 돈 문제로 과도하게 걱정하진 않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여덟 가지 증상은 우리가 돈 강박증에 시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일. 남편이나 아내에게 돈 문제로 말 못할 비밀이 있습니다. 이. 돈에 대한 고민 때문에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밤잠을 설치곤 합니다. 삼. 돈 문제만큼은 완벽주의자입니다. 그래서 세부 사항을 전부 파악하고 여러 전문가를 통해 확신을 얻기 전까진 어떤 투자도 하지 못합니다. 사. 내가 가진 것을 남들의 것과 끊임없이 비교합니다.
오. 계좌 잔액을 수시로 확인합니다. 육. 돈이 없다라는 말을 입버릇처럼 자주 합니다. 주변 사람들에게 안심이 되는 말을 듣고 싶어 합니다. 칠. 말로는 자기 개발과 여가 활동에 투자하겠다고 해놓고 정작 돈을 쓰지 못합니다. 팔. 모으고 싶은 돈의 액수를 자꾸 바꾸곤 합니다. 아무리 연봉이 높고 모아둔 돈이 많아도 미래가 불투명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 근본적인 불안감은 그들 자신뿐 아니라 주변인까지 몰아붙일 정도로 돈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돈과 적당한 거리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십오억 재력가가 임대 아파트에 살게 된 이유가 무엇일까요? 모으는 것과 쓰는 것은 다른 문제입니다. 저축의 달인으로 알려진 사람이 은퇴한 뒤에 그 돈을 어떻게 쓸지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습니다. 글로리아의 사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육십 대 중반의 은퇴한 이혼녀인 그녀는 이백만 달러의 자산과 바닷가 인근의 백이십만 달러짜리 별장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리아는 젊을 때부터 씀씀이가 고급스러웠습니다. 재무설계사인 존은 그녀에게 소비를 줄일 것을 권했습니다. 존은 해마다 글로리아에게 씀씀이를 줄이라고 설득했지만 그녀는 매번 들은 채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로부터 십 년 후 칠십 대 중반이 된 글로리아는 모아둔 돈을 다 써버렸고 의지할 곳이라고는 사회보장연금뿐이었습니다. 집도 평소에는 상상도 못했던 싸고 작은 임대 아파트로 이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심지어 사회보장연금만으로는 생활비를 감당하기 어려워서 번번이 자녀들에게 손을 내밀었습니다. 분명 바람직한 은퇴자의 모습이라고는 할 수 없습니다. 직장 생활을 하는 동안 미래에 대비한 계획을 세우고 돈을 모으는 게 극히 중요한 것처럼 노후 자금으로 모은 돈을 어떻게 쓸 것인지 생각하는데도 많은 에너지를 쏟아야 합니다. 은퇴 초반에 돈을 흥청망청 써버린다면 짧게는 몇 년, 길게는 몇십 년 동안 생활할 돈이 바닥날 것입니다.
건강한 몸으로 하루하루를 마음껏 즐기고 싶은 기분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열심히 일했으니 이제 즐길 때인 것도 맞습니다. 예기치 못한 죽음으로 황금 같은 노년을 즐길 기회를 잃은 친구나 친척들을 보며 깨달은 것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니 부디 이 시간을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오늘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다. 당신에게는 그럴 만한 자격이 있습니다. 하지만 합리적인 수준을 넘어서는 건 금물입니다. 그래야 십 년 혹은 이십 년 후에도 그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즉, 돈이 필요한 기간은 생각보다 길다는 것인데요. 은퇴 초반에 마음 가는 대로 돈을 써버리면 장기적인 계획이 어그러지는 게 당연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 대부분은 나이 든 뒤에 돈이 얼마나 필요할지 잘 모른다고 합니다. 늙어서 죽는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렇게 세월을 흘려보내다가 은퇴를 앞두고 나서야 비로소 즉흥적으로 계산기를 두드려 봅니다. 통장 계좌에 노후 자금으로 백만 달러나 이백만 달러 혹은 삼백만 달러 이상의 돈이 쌓인 걸 보고는 와, 돈이 아주 많은데 조금이라도 젊을 때 이 돈으로 인생을 즐겨야겠군. 그래도 괜찮을 거야 라고 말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현실은 꼭 그렇지만은 않습니다. 무엇보다 한창 직장 생활을 하는 중에는 은퇴가 먼 미래의 일처럼 여겨집니다. 언젠가 일어나겠지만 지금 당장의 문제는 아닌, 그러다가 갑자기 은퇴가 현실이 되는 순간이 옵니다. 이건 결혼이나 아이를 갖는 것만큼이나 인생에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은퇴로 인해 우리는 커다란 변화에 직면합니다. 수십 년 동안 아침에 일어나 직장으로 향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주변에는 늘 나를 지지해 주거나 성가시게 하는 동료들이 있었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목표를 향해 계속 전진해 왔겠지만 이제는 그렇지 않습니다. 황금 같은 노년을 누리려면 무엇을 해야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하는지 명확한 확신이 서지도 않습니다. 전문가뿐 아니라 자녀들의 말도 들어보고 부모님이 보여준 모범에 대해서도 생각해야 합니다. 한마디로 정보가 너무 많습니다. 매 순간 얼굴을 내보이는 무시무시한 죽음의 망령은 또 어떨까요? 이런 이유 때문에 우리는 숫자들을 무시하고 이성을 무시하면서 잘못된 지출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아, 모르겠다. 그냥 현재만 생각하면서 살 거야.
이미 실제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뼈저리게 후회하겠지만 말입니다. 그래서 슬기로운 은퇴 생활을 위한 오 대 원칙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육십 대 후반 또는 칠십 대 중반이 되어 경제적으로 실수를 저지르면 이를 만회할 여지가 별로 없습니다. 복권에 당첨되지 않는 한 생활 방식을 대폭 조정하거나 돈이 바닥날 위험을 감수해야 합니다. 반면 정년 퇴직까지 아직 십 년 이상 남아있다면 재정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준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노년을 고통스럽고 궁핍하게 보낼 가능성을 줄이기 위한 다섯 가지 행동 지침이 있습니다. 먼저 오 분간 자신과의 대화를 나누는 것인데요. 은퇴 문제를 놓고 오 분간 솔직하게 자신과 대화를 나눠보는 것입니다. 한 달에 돈이 얼마나 필요할까? 여가 생활에 들이는 돈은 얼마나 되는가? 다른 사람들에게 지속적으로 의무를 다하는 일과 관련된 월별 비용은, 은퇴한 뒤에 예상되는 소득은 얼마나 되는지, 별도의 투자 소득이 있는지 계산하면 됩니다. 두 번째는 일할 수 있을 때까지 일하는 것인데요. 저축을 늘리는 것 외에도 노년의 삶의 질을 높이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현역에 머무는 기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수입이 생기니 노후 자금을 모을 기간이 길어지고 비상금을 축내는 걸 방지하며 사회보장연금 혜택이 늘어날 수 있다는 장점 때문입니다. 세 번째는 은퇴에 대한 확실한 그림을 그리는 것입니다. 은퇴한 뒤에 뭘 해야 할지 몰라 망연자실하는 경우가 많은 이유는 미리 그 문제를 숙고해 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은퇴 뒤의 나날을 미리 그려보면 무분별한 지출로 고생할 가능성이 줄어들 뿐 아니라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기 위한 사전 조치를 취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회색 시간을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은퇴를 즐겁게 받아들일 수 있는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은퇴에도 미묘한 차이와 단계적인 변화가 존재합니다. 근무 형태를 바꿔보는 것도 하나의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전문가의 손을 빌리는 것인데요. 은퇴는 정말 중요한 삶의 변화입니다. 미지의 영역에 발을 들인 이런 상황에서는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을 인정해도 괜찮습니다. 우리는 얼마든지 현명하게 은퇴를 준비할 수 있습니다.
그 첫걸음은 인생 한 번 살지 두 번 사나, 이 정도 돈은 써도 될 거야 라는 유혹의 소리를 떨쳐내는 것입니다. 물론 인생은 한 번뿐이지만 그 기간은 생각보다 깁니다. 그러니 미리 계획을 세우고 스스로 쓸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되는지 알아두고 매 순간 정말 이 돈을 써야 할까 하고 진지하게 고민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은 저절로 돈이 모이는 열세 가지 행동 전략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지출 패턴을 읽어라. 매월마다 한 번씩 은행 계좌나 신용카드 명세서에 특이하거나 설명할 수 없는 내역이 있는지, 계좌에 본인이 신원도용 피해자가 되었다는 사실을 암시하는 특이한 움직임이 있는지 살펴보면 됩니다. 이. 돈에 관한 감정을 파악하라. 이것도 월 일 회 스트레스를 받는지, 지난 한 달 사이에 자신을 괴롭히거나 심지어 밤잠까지 설치게 한 금전적인 문제가 있었는지, 세워둔 계획에서 벗어났는지, 예기치 못한 지출이 있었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다시 본래 궤도로 돌아가기 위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삼. 남에게 설명할 수 없는 계약서에는 서명하지 않는다. 사. 나만의 투자 오답 노트를 만든다. 오. 부모의 노년을 위한 컨트롤 타워를 세워라. 육. 투자금 및 퇴직금 현황을 업데이트하라. 칠. 비밀번호는 수시로 변경한다. 팔. 투자 종목별 무게중심을 잡아라. 구. 자체적인 세무감사를 실시한다. 십. 주기적으로 신용등급을 조회한다. 십일. 자녀 교육에 드릴 예산을 조정한다. 십이. 보험 리모델링 여부를 결정한다. 십삼. 유산 분배 계획을 검토한다. 지금까지 이 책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당장 돈을 바라보는 법을 바꿔 부자가 될 수 있도록 부자의 프레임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